오늘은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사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아담과 하와 이후에 그리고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첫 번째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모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십니다. 이 첫 열매라는 것은 부활의 대표자가 예수님이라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으로도 첫, 첫 번째라는 의미고 모든 부활들의 시작이며 대표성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추수 때에 토지 소산의 첫 열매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것은 우리가 농사에서 얻은 모든 수확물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 일부 첫 열매를 구별해서 드리는 것은 대표성을 띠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 사건 역시 모든 그리스도인의 부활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예수님 한 분만의 부활이 아니고 현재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부활입니다. 예수님만 부활하셨다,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서 예수님이라는 분이 죽었다가 부활하셨다. 그것이 아무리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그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와 상관이 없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이지 우리의 부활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은 그분만의 부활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죄악과 죄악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인간의 사망, 죽음, 어두운 모든 고통과 고난과 슬픔과 절망과 애통함과 이 모든 우리 인간의 저주받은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다 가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시고, 그리고 원래 예수님에게 있던 생명, 믿음, 소망, 천국, 영생, 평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던 그 모든 것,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었던, 우리 모든 인간에게는 죽음밖에 없었습니다. 죄악밖에 없었습니다. 죽음과 죄악으로 말미암은 수많은 어두운 영의 권세 아래에서 짓눌려 살던 소망이 없는 우리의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다 가져가시고 예수님에게 있는 그 엄청난 자산, 영원한 생명, 구원, 천국, 이 모든 예수님의 생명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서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예수님의 죽음이 바로 나에게 있던 죽음을 예수님이 그때 가져가시고 예수님의 생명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귀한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감사한 것이고, 자다가도 일어나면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이제는 나는 죽어도 살고 살아도 살고 예수님이 나에게 죽음의 저주를 다 가져가시고 주님에게 있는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 남은 여생은 행복할 수밖에 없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은 예수님에게 있는 것은 부활이요 생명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에게 있는 생명과 부활을 어떻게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예수님의 생명을 나의 생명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그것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죽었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고 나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사실을 지금 현재 믿는 자는, 믿는 자는, 믿음은 현재성입니다. 과거에 믿은 거 소용없어요. 나중에 믿을 거 소용없어요. 지금 믿어야 돼요. 오늘 이 자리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살아나신다는 사실을 믿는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지금 현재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그리고 무릇 살아서 현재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오늘 이 시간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나의 죄악으로 말미암은 죽음과 저주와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다 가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습니까? 이 믿음을 가진 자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의 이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저주받아서 결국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되 계속해서 믿어야 됩니다. 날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 날마다 나를 위해 하실 일, 나를 위해 이루신 그 모든 것을 우리는 절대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 현재의 삶을 날마다 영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극복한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도 많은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난 기록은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님 전에 구약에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에 보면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엘리야를 통해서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 엘리사를 통해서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사로가 죽었다가 나흘 만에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이 운명하실 때에 그 당시에 무덤들이 터지면서 무덤 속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베드로를 통해서 룻다의 다비다라는 여인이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바울에 의해서 삼 층 난간에서 떨어진 유두고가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왜 구약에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라고 얘기하십니까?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죽었다가 살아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죽었다가 살아나서 다시는 죽지 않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죽었다가 우리 하나님 역사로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 죽은 것입니다. 또 죽은 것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의 생명을 잠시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서, 하나님 안에서 다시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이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히 죽지 않으신 첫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나서 다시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말씀했습니다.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요 생명의 종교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발적이 아닙니다. 그냥 혼자서 죽었다가 살아난 것이 아니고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삼 절에도 보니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 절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세상에는 예수님의 부활만을 말씀하지 않고 자연 계시를 통해서도 부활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 주님께서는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는 부활이 존재한다는 것을 자연 계시를 통해서 많이 우리 하나님의 계시에 놓았지만 인간이 무지해서 하나님의 교훈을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오늘 또 예배 마치고 나가실 때에 정말 삶은 계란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나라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 예수 믿는 교회나 모든 교파를 초월해서 삶은 계란을 부활절에 나누는 것은 보편적입니다. 전 세계. 왜냐하면 계란을 나누는 것이 부활을 가장 잘 나타내주는 상징이기 때문인 것이죠. 계란 속에 흰자와 노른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신운이라는 것이 있죠. 생명체 신운이라는 것이 노른자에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이십여일 있으면서 적당한 온도가 되면 이 신운이 노른자와 흰자를 먹으면서 자라게 되죠. 그것이 이십여일 지나면 이 계란이 병아리가 되는 것입니다. 부활이죠. 계란과 병아리는 모양이 전혀 다릅니다. 그런데 이 동그란 계란에서 병아리가 나오는 것입니다. 닭이 나오는 것입니다. 부활입니다. 성경에 밀알이라는 예화가 나옵니다. 밀씨 그 작은 것을 땅에 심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밀씨가 시간이 지나면 땅 속에서 자, 싹이 나서 자라는데 보면 전혀 다른 형체의 밀이라고 하는 식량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뿐만입니까?
저수지나 물에 있는 물벌레 같은 전혀 잠자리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상한 물벌레가 물속에 있다가 나오는데 보면 잠자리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이 상태로 우리가 죽어서 땅 속에 들어가서 썩게 되면 다시 부활하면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데, 그 부활은 성경에 의하면 죽은 모습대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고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한다고 그랬어요. 이것이 부활입니다. 부활은, 부활은 병들고 사고나고 이상한 모습으로 죽은 모습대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고 땅 속에 들어갈 때는 들어갈 때와 부활할 때의 모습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영화로운 모습으로 부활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자연 계시를 통해서 부활이라는 것이 있음을 주님은 굉장히 많이 가르쳐 주었습니다. 단지 인간이 하나님의 자연 계시를 통한 교훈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성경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아주 많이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특별히 구약에 보면 부활에 대한 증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릴 때에, 아브라함이 보통 사람입니까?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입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모리아산에 제물로 드릴 때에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이미 다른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내 아들 죽일 하나님이 아니시다. 비록 이 아들이 죽을지라도 하나님은 내 아들 다시 살리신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제단에 바친 것입니다. 어디에 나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욥기 십구 장 이십육 절에도 욥은 이런 부활신앙을 가졌습니다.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욥은 이미 부활신앙을 가졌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에도 보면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그들의 시체들은 일어나이들이다. 티끌에 누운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들을 내놓으리로다. 다니엘서 십이 장 이 절에도 말씀했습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에서 자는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며, 이미 구약에 부활하여 영원히 살 자도 있지만 부활하여 수치스러운 영원을 사는 사람들도 있다고 구약에는 분명하게 예언해 놓고 있습니다. 예수님 역시 부활에 대해서 당신께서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직접 말씀하신 대로 성경대로 신구약 성경에 기록한 말씀대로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 교회에서 장례 예배 집례할 때에 이게 좀 잘 안 고쳐지는데 순서지 만들 때에 앞에 고자 절대로 넣지 마라. 우리 믿는 사람은 죽음이 없다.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앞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죽음이 없어요. 우리는 영원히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환난과 시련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절대로 넘어뜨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믿지 말고 내 능력 믿지 말고 내 가진 것 믿지 말고 내 백 믿지 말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까지 버려주면서 책임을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속에 확실하게 믿고 예수님과 더불어 남은 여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